오늘 이렇게 교육부 자녀들과 또 모든 부모님들, 또 신일의 모든 성도님들 함께 이렇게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께 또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질문 한 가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은 무슨 날일까요? 네, 우리 아이들이 가장 잘 알고 있네요. 맞아요. 내일은 맞아요. 내일 성탄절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러면 목사님이 한 가지 더 질문하도록 할게요. 내일 크리스마스 성탄절인데 우리 친구들 내일 뭐 해야 될까요? 크리스마스 성탄절 날 여러분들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집에 있어요? 네. 자, 우리 여러분 크리스마스 성탄절은 어떤 날이죠? 맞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어, 크리스마스 영어인데요. 크리스마스는 어, 크라이스트, 구원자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마스는 예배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영어 뜻을 우리가 풀이해보면 우리를 위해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 예배하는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우리가 크리스마스 인사할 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인사를 나누죠. 그러면 여기서 메리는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기쁨과 즐거움이 바로 메리입니다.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인사를 나누는데 이 메리 크리스마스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우리를 위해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 기쁨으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시다라는 말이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우리 시간 서로 좌우를 보면서 인사 나눌 텐데요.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기억하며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한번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메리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는 우리를 위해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 기쁨과 즐거움으로 경배를 올려드리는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인사할 텐데요. 우리 내일 신일교회에서 성탄절 예배가 있습니다. 어, 우리 내일 신일교회 성탄절 예배가 있는데요. 내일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라고 우리 한 번 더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네, 인사하신 분들 모두 내일 교회 나와서 기쁨으로 주님께 경배와 찬양 올려드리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크리스마스 하면 선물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크리스마스 때 어떤 선물 받으시고 싶으십니까? 자, 우리 교육부 친구들에게 한번 질문해 보도록 할게요. 크리스마스 때 어떤 선물 받고 싶으세요?
음, 자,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들리죠. 뭐 핸드폰, 또 핸드폰이 뭐 제일 많이 들리는 것 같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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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크리스마스 선물이 아주 중요한데요. 자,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물을 보내주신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 친구들과 여기 모인 모든 신일의 성도님들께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그 선물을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어, 우리 친구들 혹시 이 선물 받고 싶으신가요? 오늘 우리 어, 오늘 우리 성탄 발표하면서 또 우리 친구들에게 또 좋은 선물 또 나눠줄 건데요. 지금 볼 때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이 선물이 가장 좋은 선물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또 신일의 모든 성도님들과 온 세상을 위해 보내주신 선물인데 이 선물 안에 여러분 뭐가 들어있을까요? 자, 목사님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아기 예수님이 있습니다. 어, 조금 실망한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laughs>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최고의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바로 아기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그리고 온 세상을 위해 이 땅을 위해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어, 선물을 줄 때, 우리 친구들 또 선물을 줄 때 어, 선물을 받는 사람에게 어떤 것이 가장 필요할까 고민하면서 선물을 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바라볼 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시고, 그리고 가장 필요하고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선물들을 주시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 중에 가장 최고의 선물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최고의 선물입니다. 선물을 주는 사람은 선물을 받는 사람에게 어떤 선물이 가장 필요할까 고민하며 선물을 주게 되는데요. 선물을 받는 사람 또한 선물을 받는 자세가 있습니다. 선물을 받을 때 우리는 그 선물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선물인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라고 하는 최고의 선물을 받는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마땅히 즐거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한 번 더 인사할 텐데요. 예수님은 나에게 최고의 선물입니다 라고 한 번 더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최고의 선물입니다. 아멘. 네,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어, 제가 아는 목사님이 예전에 올렸던 글이 있는데 이 글을 함께 잠깐 나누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그 목사님께서 직접 겪으신 일을 어, 글로 남긴 것입니다. 아내의 정기 검진이 있어서 병원에 데려다주고 주변 거리를 구경하는 셈 마실을 나섰다. 문득 거리 한켠에서 청국장을 파시면서 성경을 읽고 계시는 할머니 한 분이 보였다. 이 추운 날씨에 안타까움에 서서 그 할머니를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할머니는 성경을 읽으시다가 펜을 꺼내 들고 밑줄도 그어가면서 열심히 말씀을 읽으셨다. 편의점에 들어가서 핫팩을 하나 사들고 따뜻해질 때까지 흔든 다음 할머니께 다가가 청국장 가격을 물었다. 너무 말씀에 빠져 있어서인지 대답이 없으셔서 다시 한번 청국장의 가격을 물으니 그제서야 가격을 알려주셨다. 청국장 두 개를 달라 하고 나서 할머니께 교회 다니시나 봐요 라고 여쭈었다. 그러자 꽁꽁한 얼굴에 화색이 도시며 예수 믿지, 청년도 예수 믿나 봐, 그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그럼요라고 할머니께 대답했다. 그러자 할머니께서 한마디 하셨다. 복 받았네. 큰 복 받았어. 할머니께 핫팩을 건네드리곤 일어서 병원으로 향하는 길에 가슴이 뭉클해졌다. 예수님을 믿는 것 자체로 복이라고 말씀하시는 할머니의 영성에 발끝도 미치지 못하는 내 삶이 어찌나 부끄러운지. 여러분, 우리는 최고의 선물인 예수님을 선물로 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선물로 받은 것 그 자체만으로도 큰 복을 받으신 분들입니다. 이렇게 성탄절날 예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릴 수 있다는 것, 이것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아주 큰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과 명예, 나 자신을 위한 행복이 복이라 여기지만 우리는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 그 자체가 참된 복이라는 사실을 믿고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교육부 성탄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교육부 아이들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신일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또 학부모님들께 보여드리기 위해 준비한 것도 맞지만, 사실 이 시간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그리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함께 찬양하고 높일 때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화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성탄의 계절에 주님께 더 가까이 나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 교육부서 아이들이 주님께 드릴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주님만 영광 받아주시고 찬양 가운데 예수님으로 인한 큰 기쁨이 우리 모두 가운데 임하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